저렴하지만 편하게 접이식 웨건 모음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접이식 유틸리티 비치 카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heavy duty한 대용량으로 쇼핑이나 캠핑, 정원 작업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해요. 제품은 스테인레스 스틸 튜브와 육백 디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제작되었고 바퀴는 피브이씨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요. 바퀴는 네 개로 구성되어 있어서 안정적이고 색상은 블랙으로 제공되어 이 제품은 튼튼하고 넓어서 사용하기 편리하며 바퀴도 크고 스토퍼도 있어 안정감이 느껴져요. 이렇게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대용량 접이식 웨건 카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모래 캠핑 트롤리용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. 큰 바퀴가 포함되어 있어서 오백 파운드의 무게까지 견딜 수 있답니다. 제품은 heavy duty 스테인레스 스틸 튜브와 피브이씨 바퀴, 육백 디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아요. 캠핑, 정원 작업, 야외 피크닉, 쇼핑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접이식으로 펼치고 접을 수 있어서 보관이 간편하고 바퀴 크기에 따라 오프닝 크기와 접는 크기가 조금씩 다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편리하고 튼튼한 제품으로 여행이나 야외 활동을 더욱 편리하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헤비 듀티 대용량 접이식 웨건 쇼핑 비치 가든 풀 트롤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확장된 탱크 바퀴와 삼 초 만에 접을 수 있는 스토리지로 편리함을 더해주죠. 두꺼운 옥스포드 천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유니버설 휠로 어디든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. 작은 사이즈부터 큰 사이즈까지 다양한 옵션이 있어서 용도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답니다. 캠핑이나 피크닉, 쇼핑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죠. 휴대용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 한번 체크해보세요.